안녕하세요. 조은입니다. 저희가 지금 제주에 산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삼 년 반이 넘었네요. 이제 가끔 서울에 놀러 가요. 친구들도 있고 가족들도 있고. 그래서 이번 여름에 한 일주일 정도 서울에 다녀왔는데 저희는 뭐 거의 오프라인 쇼핑만 하는 사람들이라서 온라인 쇼핑을 그렇게 즐겨 하지 않거든요. 이번에 서울 간 김에 저희가 어떤 것들을 좀 사왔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뒤에는 먹구도 있습니다. 먹구! <laughs> 먹구랑 함께 서울에서 어떤 것을 샀는지 한번 하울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빠랑 저랑 둘 다 선글라스를 하나씩 샀어요. 일단 오빠 선글라스, 치미라는 브랜드인데요. 이렇게 요렇게 생겼고, 남편이 작년엔가 토즈 호피무늬 선글라스를 되게 잘 끼고 다니다가 잃어버렸어요. 맨날 안경집도 없이 이렇게 선글라스를 들고 다니는 사람치고 선글라스를 안 잃어버렸었는데 처음으로 선글라스를 이제 잃어버리고 이런 호피무늬 선글라스를 사고 싶다고 계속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그 친한 언니들이랑 안국역 근처에 아모멘토 매장에 갔는데 오빠가 이 선글라스를 이제 발견을 한 거죠. 웃긴 건 치미라는 브랜드를 저희가 잘 모르니까 오빠가 직원한테 빈티지냐고 물어봤어요. 사실 저도 치미라는 브랜드 몰랐고, 근데 요즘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또 잘 산 것 같아요. 남편이 산 선글라스는 요거. 그리고 저도 선글라스를 하나 샀어요. 샤넬. 샤넬에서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명동의 롯데 에비뉴엘 본점에 놀러 갔다가 샤넬 매장에 이제 줄이 많이 없더라고요. 저도 사실 샤넬을 가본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옛날에 샤넬을 갈 때만 해도 막 대기를 엄청 많이 하고 그럴 때였는데 이제는 그렇게 줄도 오래 서지 않고 입장을 할 수가 있었어요. 가방도 되게 많고 그래서 이것저것 신나게 구경을 하다가 선글라스를 봤는데
제가 사실 선글라스가 잘 어울리는 편이 아니어서 저는 선글라스를 사면 딱 정말 그 몇 개만 끼거든요. 다양하게 끼지 못해요. 어울리는 게 많이 없어서.
근데 어울리는 걸 웬일로 찾았습니다. 그리고 금액도 다른 샤넬 선글라스에 비해서 굉장히 합리적이었어요. 다른 것들이 이제 요즘 너무 구십만 원, 백만 원 넘어갔는데 이 선글라스는 육십만 원대였습니다. 사실 이걸 이제 서울에서 사고 한 번도 안 뜯고 지금 제주까지 가져왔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 두근두근합니다. 샤넬은 선글라스 집이 너무 예쁘죠? 개봉박두. 귀여워. 짜잔. 짜잔.
제가 약간 테두리에 이런 큼지막한 로고가 있는 선글라스를 좀 하나 사고 싶었는데 딱 마침 잘 찾았어요. 뭐 샤넬이 아니어도 옆태가 좀 이렇게 두꺼운 이런 선글라스를 하나 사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샤넬에서 찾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일단 써볼게요. 짠!
따단. 음.
어떤가요? <laughs> 제 거는 좀 커 보이네.
적습니다.
어쨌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예. 그리고 신발을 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자라 신발들을 다 들고 이번에 서울에 갔는데 생각한 것보다 서울에서 너무 많이 걷다 보니까 발이 되게 아프더라고요. 중간에 한번 <laughs> 명동에서 <laughs> 사뿐 매장을 들렸어요. 그래서 사뿐에서 이런 슬리퍼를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더현대에서 저희가 쿠에른 매장을 우연히 지나가다가 사실 이 디자인의 신발이 토즈에 있잖아요. 그래서 오빠도 있고 저도 있어요. 둘 다 토즈를 항상 신고 다녔는데 저는 되게 편하게 잘 신고 있는데 오빠는 발이 엄청 불편했나 봐요. 좀 작았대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쿠에른 가서 이제 신어보고 샀는데 쿠에른은 원래 발이 편하고 좋다고 하니 잘 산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 그리고 저 <laughs> 남편이 요즘 자꾸 사고 싶다고 한 게 라부부였어요. 포켓몬 스티커 때도 그랬고 수집욕도 좀 생기고 사기 힘들다 하는 거에 항상 관심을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라부부를 어떻게 살 수 있나 알아봤는데 그런 시크릿이 나오는 랜덤 박스는 인터넷으로 예약을 한다 그러고 크림에서 비싼 돈 주고 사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서울에 저희가 마침 명동에 숙소를 잡았기 때문에 근처에 팝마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팝마트에 한번 가보자, 그래도 뭐가 있나 궁금하기도 하고 구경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친한 언니 두 명과 함께 이렇게 네 명이서 팝마트를 갔는데 이상하게 막 줄을 엄청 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 줄 서냐고. 라부부 사려면 줄을 서래요. 엥? 살 수 있나? 했더니 체크메이트 뭐 모델 입고가 되어서 구매할 수, 할 수 있을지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줄을 서면 뭐 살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줄을 섰습니다. 그래서 네 명이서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삼십 분 정도 줄을 섰고 그래서 이제 샀습니다. 인당 두 개를 살 수가 있는데 본인 신분증과 본인 명의의 카드가 필요하대요. 남편은 카드를 안 들고 다녀가지고 살 수가 없었고 저만 두 개를 살 수 있었는데 그날 이제 마침 저희 이제 사촌 오빠네 부부를 만나는 날이어가지고 와이프인 언니가 굉장히 이런 인형을 좋아하고 피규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나머지 하나는 그 언니한테 선물을 했고 나머지 하나는 제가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사실 바로 사자마자 뜯고 가방에 달고 싶었었는데 남편이 이거를 못 뜯게 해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서야 뜯어보네요. 내 가방에 빨리 달아야지.
짜잔! 보이나? 야, 나 이거 샀다? 귀엽지? 제가 노란색을 좋아하는데 그날 이제 입고된 요 체크메이트 모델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큰데 요것도 키링이었어요. 잘됐다. 나도 이거 이제 가방에 달아야지. 아, 진짜 이쁘다. 너무 귀엽다. <laughs> 음. 헉, 진짜 퀄리티가 좋다. <laughs> 귀엽다. 나도 여기 같이 있어. 그리고 팝마트 가서 라부부만 샀냐? 당연히 라부부만 사지 않았고요. 남편이 시크릿 뽑는 거에 희열을 느끼니까 뭘 살까 이렇게 계속 줄 서면서 보다가 이걸 찾은 거죠.
헬로키티 오십 주년이라고.
<laughs> 이제 이거는 헬로키티 오십 주년 기념 산리오 캐릭터들이 담긴 피규어고요. 이제 이것도 한 박스씩 살 수 있었는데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매장에 딱 하나 남아 있었고 과연 시크릿을 뽑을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 친구라서 이 친구 언박싱하는 영상은 저희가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많은 관심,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있는 거 맞아? 시크릿이 있어?
몰라.
다음 제품은 더현대에 갔을 때 주차장으로 내려가고 있었는데 alo 매장이 오픈을 해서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제가 친한 언니한테 alo 테니스 스커트를 받았어가지고 그 스커트랑 입을 만한 탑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경을 좀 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입어볼 순 없었고 그냥 이제 나시를 골랐는데 사이즈를 이제 엄청 고민을 했어요. 요거는 엑스엑스 스몰인데 입어보니까 그렇게 작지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더 타이트하지 않아서 어, 한 치수 큰 거 안 하길 잘했다. 그리고 이걸 구매를 하면서 카운터를 가는데 머리핀이 있더라고요. 흰색 머리핀이 없어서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요거랑 요거랑 결제하니까 십삼만 원 나왔겠다. 이게 한 오만 원이었던 것 같고요. 이게 팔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나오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알로가 진짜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예쁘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서울에서 구매를 한 건 아니지만 오빠가 결혼 일 주년 기념으로 이번에 선물해준 까르띠에 팔찌입니다. 남편이 작년 초쯤에 금목걸이를 하나 샀었어요. 자기 금목걸이 하고 싶다고 갑자기 한 열 돈 정도 되는 금목걸이를 맞췄었는데 금 시세가 많이 올라가지고 그 목걸이가 두 배가 되었더라고요. 아, 정말 잘 샀다 이렇게 했는데 그 목걸이를 팔아가지고 <laughs> 본인의 목걸이를 이제 희생하고 어, 결혼기념 선물로 이제 요 팔찌가 왔습니다.
평소에 이제 팔찌를 하나 사고 싶었었는데 저희가 결혼 반지가 까르띠에여가지고 팔찌를 하면 언젠간 까르띠에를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남편이 이번에 이렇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팔찌는 저스트앵끌루 맞나? 저스트앵끌루 제품이고요. 이제 저는 옐로우 골드만 하는 편이라서 옐로우 골드에 이렇게 다이아가 박혀 있어요. 음. 그래서 너무 이제 아까워서 사실 끼기 싫지만 또 예쁘게 잘 끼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팔월 서울 여행의 쇼핑 하울은 끝났고요. 이제 키, 키티 언박싱만 따로 업로드 할 테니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
이거야?
응?